케이오 켈빈 리가 이끄는 팀 월드 클래스.
Let's get the dinero time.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Hey, yo, good fall. You fall all day. You fall. 케이오. E out. Let's get it, yo. Yo, snap call, yo. Hey, yo, it's your boy 케이오, man. Let's get the dinero time. Let's get it. Yo, let's get it.
아니 뭐, 뭔데 전화해봤어?
지금 계속 지금 간대. 지금 오는 길이래.
어, yo, yo.
됐어. 어떻게 된 거야?
미안해. I slept too well.
됐어.
너무 많이 잤어.
자, 케이오 형이 써니 형이랑 대결하면 좋을 것 같은데?
I kick his ass by too easy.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말하면은 써니 형이 좀 그게 좀 있단 말이야.
어. 어, 어, 알지.
알지? 예.
He's too serious, you know? 이게 누구야? 형님.
음, 어서 와라.
아,
너 보니까 반갑네.
아 예.
<laughs> Good game 합시다.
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예.
와, 내 케이오 저거 선글라스 끼고 나온 것만 봐도 약간 열린다.
작년에 그 bluff 친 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laughs> 이빨 작전이니? <laughs>
액션.
구만이요?
Raise 구만. 콜. 액션 체크. 육만. 콜. 체크. 삼십사만. 콜. 체크. 육십팔만.
얼마요?
육십팔만입니다.
얼마나 내가 물어봤어. 얼마야 물어봤어.
콜하자 형.
콜하자. 콜하자.
콜하셨습니다. 먼저 오픈해주세요. 바이 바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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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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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멘트. 코멘트.
It's the 케이오 up in the joint. Let's go, baby. Woo!
It's the 케이오! Yo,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케이오!
그거.
감사합니다, 형님. 아, 케이오인데 폴드하면 안 되잖아요, 형님.
Let's get the dinero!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Nice.
맞아, 브레이크댄스 출신이어갖고. Let's get it. It's the dinero time.
오만?
오만 배팅.
고생하셨습니다.
야, 뭐야 이거?
First hand, baby, let's go! Woo! Yo, it's the banana time, let's get it. It's the dinero time, let's go, baby. Let's go, come on, let's go, baby, let's go.
형, 나 안 갈래. 형이 가라.
그냥 natural, natural born killer. 그렇기 때문에 그냥 natural하게만 하면 그냥 바로 그냥 입상할 것 같습니다.
What he said. Yeah, let's get it. World class team.
Let's get it.
켈빈님이 많이 바뀌셨네.
<laughs> 지금 저희 팀에 적응하셨어요. 올인할게요.
올인.
Fold.
올인 이십칠만 콜.
Dinero time, 진호, let's get it.
진호야. 와, 나 진짜 이거 당하기 싫었는데.
마구 마구, let's get it.
원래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마스터가 전 케이오 형이랑 돼가지고 와 이게 뭐지 했는데 그냥 <laughs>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냥 하는 그냥 매너하고 그냥 막 말하고 그러는 게. 네, 그래서 그 형 덕분에 즐거웠던 것 같아요.
또 저 말고 마스터가 케빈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든든했어요. 내가 못해지더라도 케빈이라는 큰 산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신들의 전쟁 팀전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케이오, let's get it. 케이오, let's get it.
Raise 십구만. Fold.
아, 저 형 너무 웃겨.
지금은 진지한 타임이야 또.
아, 그래요?
어.
지금, 지금은 저팔계 선글라스 타임. 조심해야 돼.
비즈니스 타임.
조심해야 돼.
Fold. Heads up. 액션. 체크. Bet 십사만.
하나 pick할래?
왼쪽.
Airline, baby. Pick up very good. If you have an ace, throwing that.
저분한테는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야겠다. 멘탈이 자꾸 기스가 나. 아.
Raise 십삼만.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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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Heads up. 액션. 체크. Bet 구만. Call. 액션. 체크. Bet 칠만. Fold.
근데 백만 원은 좀 많대.
디네로 타임.
Easy game, easy money, bro. 진우 에이스 없었어?
If he had an ace, what, how, how is he doing? Drawing dead?
He got two percent.
two percent.
two percent.
two percent.
저 테이블이 재밌는 테이블. 저 테이블이 재밌는 테이블이네. 어?
Heads up. 액션. Bet 사만. Call. 액션.
Bet 십삼만. 콜. 액션. 체크. 체크.
벨, 벨 안 하네.
주세요.
오픈, 오픈.
Bet 하면 후달리잖아.
Bet 하면 call이지.
아, 그거 후달리잖아. Bet 안 하길 바랬잖아.
이 대 영.
<laughs> 이 대 영 나왔어. 이 대 영 나왔어. 와, 제껴진다.
Easy game.
이야, 에이스로 찍혔어?
Don't bluff against the dinero time.
환에서 한번 맞았다. <laughs>
넌 집에 가서 혼자 생각나서 웃지 또. 어, 그치.
어, 아마 그럴 것 같아.
어, 그치.
어, 그럴 것 같아. 어.
뿅, 뿅.
Nice bet. 삼십삼만이어가지고 삼십삼인가 생각했는데.
삼삼한 bet.
<laughs>
케이오 형 잘하네.
응, 나 써봐도 돼?
응.
언니 생각보다 잘 보인다, 이거도.
어, 되게 잘 보여.
아, 안 보이는 느낌인 줄 알았어. 잘 보이는구나.
카드까지 보여.
어, 투시가 되는 거 같네. <laughs> 이게 좀 들어있나?
올인할게.
쌩 올인 나온 거 보니까 일단 이게 이기고 있는데.
디네로 잼?
아우, 무서운 게 two over 나왔네. 아.
가자, one over.
왜 안 돼? 하트도 없어. 심지어 하트도 없어.
우와. 아우치 많아.
완전 무서워.
Any heart.
아야.
진호를 살려주는 건 is 디네로 땀. Let's get it.
백육십.
백육십?
네.
Zombie like a boss, man. Let's get it.
Don't, don't love to dinero time 아니었어?
Zombie like a boss.
Don't be like a boss.
Zombie, zombie.
아, 케이오.
아, 진호는 내가 항상 올인만 하면 항상 살려줘. 포신전에서.
한숨을 그렇게 쉬어요.
올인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박았어 됐네.
어쩔 수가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No dinero time?
No, that's it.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어. 화이팅, 화이팅. 어, 어쩔 수 없이 all in or fold를 이제 선택해야 하는 구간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다 fold를 해서 small에서 봤는데 에이스 식스 offsuit이 돌아서 블라인드 steal용으로 이제 올인을 넣은 건데 라드가 하필 운이 안 좋게 queens가 거기서 big에서 그 spot에서 나와갖고 거기서 call하면서 이제 탈락이 됐네요. 약간 목마른 사막의 물 같은 존재. 예, 항상 저의 진짜 인생을 끌어올려줄 수 있고, 아, 내가 진짜 대한민국을 잘 왔구나, 나는 진짜 한국에서 아직 숨을 쉬고 있구나, 약간 그런 듯한 정말 귀중한, 예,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